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암호화폐 거래소 관련 이슈 중에 최근 가장 핫하게 떠오른 것이 바로 준비금 증명인데, 오늘 세계 1위 바이낸스 거래소와 거시경제적인 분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전문 업체인 코인매트릭스에서 유명 거래소들의 준비금 증명에 대한 심층 분석을 진행하여 이를 토대로 거래소 순위를 매겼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과 비트맥스가 공동 1위를 차지했는데, 크라켄의 경우 6개월마다 준비금 증명을 수행하겠다고 약속한 부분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비트맥스는 BTC 보유 잔액을 공개하고 multisig가 가능하다는 점을 증명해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바이낸스는 의외로 가장 낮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이러한 이슈로 바이낸스 자체 발행 BNB 토큰은 최근 4주 연속 음봉으로 마감하며 30일 기준으로 약 23% 하락하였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준비금 증명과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은 개인적으로 FTX 사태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지난 11월 바이낸스에 이어 거래량 세계 2위를 달리던 FTX 거래소가 고객 자금 운영이 발각되면서 파산되는 사건이 발생하였고, 바이낸스도 마찬가지일 것이라는 생각을 가진 FUD 현상으로 인해 BNB의 가격이 떨어지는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이번 분석이 상당히 중요한 이유는 과거 바이낸스가 마자르를 통해 밝힌 비트코인 준비금 증명 보고서에는 BTC 준비금이 약 97%라고 밝혔으나 창펑자오의 발언과는 반대로 비트코인의 양이 고객 자산의 16.5%에 불과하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꼴찌를 기록한 점입니다. 지난 11월 바이낸스 CEO 창펑자오는 본인의 트위터에 게시한 트윗 하나로 2위 거래소인 FTX를 무너뜨리고 많은 거래량 지분을 흡수했지만 이제는 바이낸스에서 FUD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 1월 미국의 찰스 슈왑, 시타델 증권 등이 합작하여 암호화폐 거래소인 EDXM 출시를 준비하고 있고, 현재 바이낸스를 중심으로 발생하고 있는 위기설과 FUD 현상은 EDXM 주도하에 FTX를 순식간에 무너뜨린 바이낸스를 똑같이 무너뜨리기 위해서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FTX가 무너지면서 바이낸스는 전 세계 암호화폐 거래소 시장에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갖고 있지만, 이번 미국 대형 금융사들의 암호화폐 거래소 출범은 상당한 압박으로 작용하고 있고, 두 집단 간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계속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추천드리는 것이 비트코인 반등과 간간히 나오는 알트코인 폭등도 좋지만 일부 현금화를 하셔서 플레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24시간 코인 종목 분석과 실시간 타점, 대응 전략까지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